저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도전! 근데 이거 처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안녕하세요, 소풍입니다. 시골에 귀농을 해서 처음 이 중고 트럭을 하나 샀는데, 시골에서는 트럭이 꼭 있어야 되게 유용해요. 짐을 실어야 되고, 짐 싣기도 유용하지만은 거름도 실어야 되고, 비료도 실어야 되고, 짐도 여러 가지 실어야 되고, 그런 거를 이제 실으려고 밧줄을 처음에는 막 묶었어요. 이렇게. 이게 제일 난감했어요. 묶고 나면은 얘가 다 헐렁헐렁거려, 줄이. 그래서 어디 돌아다니다 보면은 좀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은 고리바라는 걸 이렇게 막 이렇게 묶어갖고 딱 당겨서 딱 거는데, 그게 그렇게 부러웠었어요, 처음에는. 몇 번 배웠는데 안 쓰니까 잊어먹어. 몇 번 쓰다 보니까 이제 손에 익어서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요 고리바를 묶는 거를 자꾸 잊어먹어서 좀 이렇게 난감했던 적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배운 되게 한 쉽더라고요. 몇 번 필요하실 때 보시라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습니다. 이제 양 반대편 고리에다가 이제 이렇게 밧줄을 걸고 한 머리 높이 왼손으로는 줄을 잡고 오른손은 적자 밑에까지 내려온다 생각하실 정도로 내려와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 만든 고리를 왼손 잡고 있는 밧줄 우유로 쳐.
쳐.
밑으로 아닙니다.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잡고 있는 밧줄을 한번 감아줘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번을 감는데, 한 번은 감고 두 번을 이 바깥쪽으로 감는 게 아니고 오른손 쪽 안쪽으로 이렇게 감아줘요. 그러면 이렇게 두 번이 감겼어요. 그러고 나면은 요 밑에 있는 요 고리가 하나 더 생겼는데 얘가 팔자로 한번 꼬였어요. 자동적으로 그냥 꼬여져 이렇게.
팔자가 꼬였네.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꽈줘. 안 풀리게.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꽈배기 꼬듯이.
꽈배기 꽂아서 한 번 더 꽈줘. 두 번. 두 번 말고 두 번 꼬고. 그래서 요 밑에 고리 생긴 요 구멍으로 늘어져 있는 밧줄을 넣어서 이렇게 당겨줍니다.
쭉 당겨 끝까지?
쭉쭉 당겨. 오른손은 이때는 놔도 돼요. 이제 다 말려 있어서. 그래서 당겨서 고리에다가 걸어줘. 적재함 고리에다가 걸어주고 늘어져 있는 이 줄을 단디 당겨줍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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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당겨주면 얘가 짱짱하게 움직이지도 않고 짱짱하게 했어요. 그때는 그냥 이거를 그냥 하고 싶었는데 자꾸 잊어먹어서 그냥 얼마나 답답했는지. 이 원리는 도로레 원리인데, 차 적재함에 있는 여기는 고정 도로레, 그리고 여기 위에 생긴 요 고리에다 건 거는 움직이는 이동 도로레. 그래서 한 번 걸치고 두 번 걸쳐서 내가 힘을 하나를 주면 곱하기 2가 돼갖고 여기는 두 배의 힘으로 당겨져서 이렇게 감싸지는 원리예요. 도로레 원리. 여기는 움직도로레, 고정도로레. 그래서 당겨줘서 밑에다가 고리에다 고정은 밑에다 걸고 안쪽으로 넣어서 얘를 당겨줍니다. 끝! 쉽지?
한번 해볼까?
자기도 한번 해볼래?
어.
그래서 풀어줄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봤는데요. 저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도전! 근데 이거 처음에 어떻게 한다 그랬지?
왼손은 저기 머리 위에쯤에 줄을 잡아.
얘를 잡고 뺐는데.
뺐어.
<laughs> 차! 차!
응.
그 다음에 얘로
아, 그
하고 또 하고
상태에서 잡고 왼손 아니 오른손 잡고 있고, 왼손을 보면 왼손 그 고리가 한 번 꺾여 있잖아? 한 번 더 꺾으면 그치? 꺾었지? 응. 그를 넣었을 때는 오른손 놔도 돼. 당겨서 걸어. 당겨, 당겨. 오케이. 반대서부터.
얘를 이렇게 후! 아, 됐다. 우와.
오.
아,
이제 어디 짐 싣고 다니겠는데?
이제 아, 트럭 운전이 남았네?
트럭 운전만 하면 되겠다.
그럼 트럭 운전 면허를 따야겠네?
아니, 안 떠도 돼.
아, 그래?
그럼 일종으로 하는 거예요. 이종 보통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토를 사야지.
응?
오토를 사야지.
스틱으로 배워야 돼. 스틱이 재밌어.
아, 재미없어.
기아 다 1단, 2단, 3단.
<laughs> 자, 이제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어때? 할만하겠지 이제? 잊어먹으니까 한번 더 해. <laughs>
내가? 나 혼자? 나 혼자. 풀르는 건 잘 풀르지?
해체는 잘하네. 그 땡긴 줄도 가능한 한 힘이 계속 쨍쨍하게 잡고 있어야 돼. 그렇게.
됐어. 차.
끝!
오, 하산하거라.
으. <laughs> 이렇게 쉽게
배달 갔다 와.
어디로 갈까?
<laughs>
오라이! 끝! 어.